송년회 장소 알아보라는 업무를 지시받은 신입사원 A씨. 이곳을 예약했더니 회사 사람들에게 일 잘한다고 극찬을 받았습니다. 멋진 한강의 야경이 보이는 곳, 삼십 명이 들어가기에 충분한 공간, 합정역 도보 십 분, 영상 발표기기 완비. 덕분에 즐겁고 품격 있는 송년회를 진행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바로 꿈쟁이 놀이터입니다. 송년회 장소를 알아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하죠. 장소의 크기, 교통, 분위기 등등. 그렇다고 해서 인터넷에서 추천해주는 송년회 장소는 식사만 할 수 있는 레스토랑이거나 값이 터무니없이 비싼 호텔룸이어서 말만 송년회입니다. 게다가 사방이 꽉 막혀있는 곳이기에 일반 컨퍼런스와 다를 바가 없죠. 송년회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다음 해를 멋지게 기획하는 시간인 만큼 공간이 멋지고 편안하고 행사를 진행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어야 합니다. 합정동에 위치한 꿈쟁이 놀이터 삼 층은 그러한 점에서 최고의 송년회 자리가 될 것입니다. 꿈쟁이 놀이터는 가장 먼저 최대 삼십 명이 한꺼번에 사용이 가능한 넓은 공간입니다. 너무 큰 단체가 사용하기에는 다소 좁은 공간이지만 삼십 명 미만의 회사나 동아리, 모임이 이용하기에는 충분한 공간입니다. 또한 꿈쟁이 놀이터는 한강뷰를 가진 공간입니다. 이 한강뷰를 통해 공간 이용자들은 특별한 느낌을 가질 것입니다. 꿈쟁이 놀이터에서는 장비를 가져올 필요 없이 프리젠테이션 기기를 대여할 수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영상이나 보고 발표도 가능하니 송년회에는 최고의 장소죠. 꿈쟁이 놀이터는 합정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연말이라 교통체증이 심한데 이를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특별하고 편안한 곳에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다음 해를 멋지게 기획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꿈쟁이 놀이터를 송년회 장소로 예약하시길 바랍니다.